안녕하세요. 이현맘의 채식요리 시간입니다. 자, 사실 육식을 하는 분들의 거의 모든 음식을 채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재료를 대체해서 가능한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두개장이라는 그 이름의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두개장이 과연 뭘까요? 처음 들어보는 음식이다. 무슨 음식일까? 아주 궁금하실 텐데 여기에서 두자는 바로 콩두자예요. 그래서 육개장 아시죠? 그래서 육개장에 육자를 빼고 거기다가 콩두자를 넣어서 두개장이라고 하는 채식인들의 육개장이죠. 그래서 두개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추운 날 이 두개장 한 그릇이면 특별한 반찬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국밥 개념으로 이제 밥 위에 이렇게 육개장을 얹어서 그냥 이렇게 드시면 뭐 특별한 반찬 없이 아주 한 끼를 든든하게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참 재미있는 이름의 두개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재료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릴 재료는 한 2, 3인분 기준이에요. 제일 중요한 채수가 있어야 돼요. 자, 채수를 1리터 정도, 1000ml, 1리터 또는 1000cc 다 같은 단위죠. 그러니까 같은 그 용량이에요. 그래서 1리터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 자, 이 육개장에 들어가는 토란대, 그 다음에 고사리, 느타리 버섯, 대파 한 뿌리, 그 다음에 양파가 필요하고요. 자, 다대기 양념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까요? 자, 국간장이 한 큰술 반이 필요하고 고춧가루가 한 큰술 반이 필요해요. 이 고춧가루는 뭐 식성에 따라서 양을 더 줄이셔도 되고 더 많이 하셔도 되고, 저는 동량으로 그냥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참기름 한 작은술이 필요하고요. 부족한 간은 소금 간을 하시면 돼요. 보통 한 작은술 정도 더 추가하시면 될 것 같고, 마늘은 두 작은술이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또 이 두개장에 이 두자라는 이름을 바로 붙이게 한 이 콩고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지금은 부들부들하지만 이 콩고기가 물에 불려지기 전에는 정말 칩 같아요. 바삭바삭. 바삭바삭 소리 들리나요? 무슨 칩 같은 소리? 자, 이렇게 바삭바삭한 이 콩으로 만든 고기를 부드러운 물에, 그러니까 뜨거운 물에 아니면 따뜻한 물에 한 15분이나 20분 정도 불리면 이렇게 부드럽게 말랑말랑하게 변해요. 그래서 이 콩고기가 이렇게 한 줌 정도 이렇게 불리시면 요번 한 2, 3인분 분량에 가장 알맞은 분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무게를 달아봤더니만 불린 요 상태로 해서 50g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준비해 주시고, 이 콩고기를 양념할 때 재료가 필요해요. 자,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아니면 무공해 간장 한 작은 술이 필요하고 조청 한 작은 술 동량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콩고기에는 뭔가 모를 독특한 그 냄새가 나요. 저는 이게 좀 익숙하니까 괜찮은데 이 <laughs> 냄새가 좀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생강을 약간 넣어주시면 냄새가 없어질 수 있어요. 저희는 따로 이제 후추를 쓰지 않기 때문에 그 후추 대신에 이런 생강을 약간 준비해 주시면 이 독특한 콩고기의 그 어떤 맛과 냄새를 약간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강을 아주 조금 준비해 주시고 마늘 한 작은 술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 같이 이렇게 넣고 이제 양념할 그 콩고기의 양념장이에요. 그리고 이 육개장에 들어가는 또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가 숙주나물이나 콩나물이죠. 이현맘은 그냥 콩나물을 준비했어요. 자, 그래서 이현맘이 오늘 콩고기를 하나 이제 보여드렸고, 이제 요리에 들어가기 전에 자, 이 콩고기를 제가 불려놨잖아요. 이것을 한번 먼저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왜냐하면 이 콩고기가 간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미리 이제 밑간을 좀 해놔야 간이 좀 벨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콩고기를 이렇게 넓적한 모양으로 그냥 빠뜨리면 많이 소모가 돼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여러 사람이 나눠 먹고 조금이라도 좀 아껴서 드실 수 있는 방법, 한 두 조각이나 <laughs> 세 조각 정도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씹기도 좋고 여러 사람이 먹기에도 좋겠죠? 그래서 이현맘은 이것을 한 두세 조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좀 조각을 낸 다음에, 자, 특별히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서 한번 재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래서 넓은 데다가 좀 옮겨서 할까요? 자, 콩고기를 제가 한 줌을 물에 불려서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 놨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양념이, 자, 간장 한 작은 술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조청이 조금 필요해요. 조청 동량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동량의 조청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많이 필요 없어요. 생강은 아주 조금만. 저희는 후추를 먹지 않으니까. 자, 생강을 조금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마늘도 한 작은 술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조물조물 묻혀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밑간을 조금이라도 하시면 나중에 육개장이 더 맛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밑간을 해서 좀 이렇게 버무려 놓으세요. 자, 그래서 뭐 이것은 크게 뭐 간이 딱 맞지는 않아도 되니까 어느 정도로만 밑간을 해주시는 개념으로 이렇게 놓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제가 언제 한번 이 건콩 불고기 하는 요리 방송도 한번 해야 되겠네요. 아주 간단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대충 이렇게 양념에 이렇게 버무려 놨어요. 약간 밑간 배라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또 순서는 양념장을 만드는 거예요. 사실 이제 양념장을 미리 이제 만들어서 하루나 이틀 정도 냉장고에 숙성해 놓으면 더 맛있다고 하는데, 그냥 우리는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집간장이라고도 하고 국간장이라고도 하는 이 간장을 한 큰술 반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현맘의 맵지 않은 고춧가루 한 작은 술 반, 한 큰술 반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작은 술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늘 두 작은 술이 필요해요. 마늘 두 작은, 이게 뭐라 그럴까요? 다대기라고 할까요? <laughs> 한국말로 양념이죠? 이거를 미리 이렇게 섞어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다대기를 미리 만들어 주세요. 보통은 여기에 액젓 이런 걸 많이 넣죠. 근데 이 엄마는 액젓 대신에 국간장을 좀 넣었고, 그리고 나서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좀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대기를 미리 좀 만들어 놓으세요. 자, 이제 다대기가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야채 손질이 필요하죠. 자, 야채 손질을 하기 전에 지금 이 다대기가 만들어졌으니까 이러한 큰 볼에 토란대하고 고사리를 넣고 이 다대기를 넣고, 다대기 다 사용하지 마시고 한 반 정도만 사용하셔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그러면 여기에도 밑간이 벨 뿐더러 색깔이 그냥 고춧가루 풀어서 하는 것보다 색깔이 훨씬 더 국물에 예쁘게 벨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잘 한번 버무려 주세요. 보통 이제 각 사람들마다 가정마다 만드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어떤 분들은 느타리하고 뭐 숙주나 콩나물도 데쳐요. 데쳐서 물기를 꼭 짜고 같이 버무려요. 근데 뭐 이 엄마는 뭐 귀찮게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서 이것은 그냥 바로 여기 국물에 들어가고, 이렇게 무치는 거는 요거 두 가지를 무치고 조금 있다가 이제 이 콩고기도 아마 합류할 거예요. 그래서 같이 무쳐놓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맛있겠죠. 밑간이 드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섞어 놓으세요. 이렇게 섞어서 해놓고, 자, 이제 야채 손질 한번 해볼까요? 콩나물은 그냥 씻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느타리는 제가 아주 작은 것을 준비했기 때문에 굳이 찢지는 않아도 돼요. 그냥 가닥가닥 가닥가닥 그냥 이렇게 뜯어 놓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 채수를 우려내실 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무, 다시마, 표고 기본이에요. 거기다가 뭐 배추나 양배추가 들어가고 감자도 들어가고 또 느타리 버섯도 들어가고, 이 채수에 느타리 버섯을 꼭 넣어주셔야 맛있어요. 느타리 버섯을 우려낸 채수에다가 느타리 버섯이 또 들어가요. 그러면 정말 소금간만 해도 너무너무 맛있는 국물 요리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굳이 뭐 다른 어떤 뭐 조미료를 넣지 않아도 맛있는 그런 국물 요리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양파를 좀 준비했고요. 양파도 식성에 따라서 더 준비해 주셔도 돼요. 자, 이현맘은 반 개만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표고는 한 뿌리, 대파는 한 뿌리 정도 하는데, 이 국에 들어가는 대파는, 왠지 육개장에 들어가는 대파는 이렇게 이렇게 굵게 어슷 썰어야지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어슷 썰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대파를, 아이고, 대파를 썰어 주시고, 하나 남은 거 마저 썰까요? 자, 이렇게 해서 파도 준비가 됐어요. 자, 여기다가 아까 제가 밑간 해놓은 거에다가 마저 넣을까요? 그래서 자, 잘 좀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해서 잘 버무린 다음에, 자, 이제 보통 육개장을 만들 때 고추기름이라는 걸 많이 사용해요. 뭐 고추기름도 사용하고, 사실 육자에 그 고기를 넣었을 때 그 고기에서도 국물이 상당히 많이, 그 기름이 많이 빠져요. 그렇지만 뭐 굳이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진짜 육개장과 비슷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추기름을 사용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한 가지 팁으로, 자, 여기에 불을 좀 켜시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다대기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 다대기를 여기다가 넣고 볶으세요. 자, 그러면 아주 즉석에서 고추기름이 되죠? 자, 이걸 좀 볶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을 넣고, 자, 여기 넣고, 그 다음에 뭐 이것은 국물에 넣어도 되고요. 국물에 넣지 않고 지금 볶을 때 넣어도 되고. 자, 이현맘은 일단 국물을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1리터의 채수예요. 자, 1리터의 채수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뭐 2인분이라고 제가 소개했지만 뭐 한 3인분 정도도 가능하겠어요. 그래서 자, 양파를 넣으시고, 자, 이 콩나물을 넣으시고, 자, 이렇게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네, 이 두개장 또는 육개장이 왜 인기가 좋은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물론 이제 추운 겨울에 따끈하게 먹어서 도 좋지만 왠지 모르게 포만감을 주는, 그 다음에 아주 이제 한꺼번에 여러 사람을 대접하기에 좋은 음식이 바로 육개장인 것 같아요. 흔히 이제 보면 장례식장에 거의 단골 메뉴가 바로 이 육개장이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저희 동네에서 동네 잔치를 했어요. 거기에 가서도 이렇게 보니까 육개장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큰 솥에다 끓여놓고 여러 사람을 한꺼번에 대접하기는 반찬 없이 드시기에 아주 좋은 음식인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거기에 육자를 빼고 두자를 쏙 집어넣은 두개장도 역시나 아주 든든하게 아주 따뜻하게 그 다음에 포만감을 느끼면서 드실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육개장을 좀 더 이제 맛있게 드시려면 여기에다가 그 버섯 기둥 있죠. 표고버섯 기둥. 표고버섯 기둥을 졸여요. 그 졸인 것을 여기다 넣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아까 콩고기처럼 같이 이렇게 양념해서 또 여기다 넣어도 쫄깃쫄깃하게 씹히는 맛이 또 별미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끓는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아직 끓지는 않는데 막 이제 끓어오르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모든 국물 요리가 그렇지만 좀 오래 끓이면 좀 푹 이 야채나 지금 느타리나 아직 양파 같은 것, 그 다음에 여기 뭐 콩나물 같은 것은 아직 채 익지 않았어요. 근데 푹 끓이면 끓일수록 이 진한 맛이 난다고 할까요? 물론 고기는 아니지만 좀 오랫동안 국물 요리는 끓여서 드시는 게 아주 진한 맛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막 이제 끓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끓기 시작할 때 뒤적뒤적 하면 또 잘 안 끓을지 모르지만, 자, 콩나물을 좀 한번 이렇게 섞어주시고, 흰색 냄비에다가 빨간색 국물이라 너무 색깔이 좀 선명하게 보이고 아주 빨개 보이죠? 하지만 맵지 않은 고춧가루예요.
그래서 보기에는 빨갛게 보이지만 사실 얼큰하고 칼칼하지는 않아요. 뭐 그건 식성에 따라서 충분히 조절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요거보다 고춧가루를 조금 덜 넣으셔도 되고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 자, 그래서 이 파는 맨 나중에 끓을 때 맨 나중에 이제 넣으셔야 그래도 조금 초록 색깔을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마늘을 조금 남겼어요. 물론 다대기에 마늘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국물에 마늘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마늘은 냉동실에 까서 얼려놓고 쓰면 아주 편리하기는 하지만 음식의 그 맛을 내는 데는 좀 많이 떨어져요. 저는 이거 냉동실에 얼려놓은 건데 가능하면 이렇게 신선한 마늘을 사용하시면 더 맛있고, 간을 할 때도 그 간수를 잘 뺀 천일염 있죠? 간수를 잘 뺀 천일염을 이렇게 빻아서 이렇게 그것으로 간을 하시면 참 좋아요. 천일염을 저는 집에서 한번 볶아서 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끓고 있어요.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화면이죠. 자, 그래서 아직도 더 많이 끓어야 돼요. 이제 지금 금방 끓기 시작했지만, 자, 이현맘이 뭐 계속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고, 자, 집에서 만약에 정말 맛있는 육개장을 끓이고 싶다 하면 다대기를 미리 좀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이것도 좀 푹 끓여야 되고, 자, 채수를 아주 진하게 우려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마늘을 좀 넣고요. 대파, 크게 어슷 썰어 놓은 대파를 넣고, 자, 그 다음에 제가 간을 한번 볼까요? 오늘은 제가 간을 잘 안 보잖아요. 근데 오늘은 간을 왠지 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간을 좀 보고, 맛있어요. 하지만 소금을 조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소금 한 작은 술을 추가로 더 넣어주시면, 제가 미리 이제 다 만들어 봤거든요. 간이 웬만큼 맞아요. 그래서 뭐 소금의 종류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지만, 자, 한 작은 술 소금을 넣고, 자, 조금 더 끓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금을 잘 섞어서, 자, 그래서 채 아직 익지가 않았지만 그래도 시선을 사로잡기에 입에서 침이 고이게 <laughs> 만드는 그런 충분한 영상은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잘 끓고 있어요. 자, 저는 이 육개장 만들 때 또 한 가지는 건더기가 좀 많을수록 좋아요. 육개장은 국물보다 이 건더기를 좀 더 아주 좀 풍성하게 많이 넣어주세요. 그래서 그 건더기를 많이 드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자, 그렇게 해서 맛있는 이 육개장이 지금 끓고 있어요. 자, 이것을 그릇에 한번 담아 볼까요? 이렇게 그릇에 담아서 1인분 분량으로 드시기 전에 또 바로 데펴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보기에 아주 아주 군침이 나죠? 침이 그냥 저절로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것 같죠? 자, 그래서 이 토란대는 예산에 사시는 아주 제가 사랑하는 어떤 형제 자매분들이 농사지은 무공해 아주 좋은 토란대를 제가 좀 얻었어요. 이 육개장 방송한다고 달라고 했더니 기꺼이, 아주 기꺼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귀한 육개장을 제가 얻어서, 토란대를 얻어서 지금 이제 육개장을 제가 잘 끓였어요. 자, 정말 보글보글 아주 잘 끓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 콩고기가 보이죠? 콩고기를 보는 아마 모르는 분들이 이걸 봤으면 아마 진짜 육개장인 줄 알고 착각할 만큼 사실 좀 겉으로 보기에는 특별한 차이가 없어요. 자, 아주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저는 건더기가 많은 걸 좋아하니까 자, 조금 닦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건더기를 한번 더 올려볼까요? 저는 건더기 많은 걸 좋아하니까 조금 푸짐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육개장이 자, 완성이 됐네요. 초록색을 한번 더 올려볼까요? 자, 지금도 여기서는 여전히 육개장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조금 더 끓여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이렇게 먼저 한 그릇에 예쁘게 담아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겨울이 지나가기 전에 집에서도 이 두개장이라는 이 육개장이라는 맛있는 채식인들의 음식을 또 만들 수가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렸어요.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음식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